뭐지? 법사신가? 아, 어, 법사장갑. 와, 법사장갑 사셨어요. 법사장갑을 사갖고 가십니다. 멋있으십니다, 고객님. 와, 진짜 법사 같아요. 메테오 쓰실 것 같아요. 대박입니다, 진짜. 인페르노 쓰실 것 같은 법사님 나가십니다. 법사님 나가십니다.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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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진짜 너 뭐 훔쳤니? 너 뭐니? 너 뭐 훔쳤니? 뭐야? 누구야? 누가 범인이야? 야, 잠깐만 기다려. 너, 너 뭐 훔쳤니? 야, 자, 훔친 거 다 내놔. 야, 나, 다들, 가, 가, 동작 그만. 야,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너 지금 뭐 훔쳤니? 잠깐만. 야, 동작 그만. 야, 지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다들 지금, 아, 여기 움직여. 아, 지금, 지금. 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피 같은 이거를 훔쳐가서 그렇지. 별일 아니에요. 별일 아닙니다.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이거. Wand, wand. Wand 더 나. 완드 사가는 사람 없나? 아, 누가 이걸 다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어놨어. 와, 고객님 또 저거 사가시는 거 보세요. 야, 다 백육십에 떠리해. 다 백육십에 떠리해. 한번 놔주고. 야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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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 훔쳐가지 마. 왜 이래? 양심 좀. 야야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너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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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훔쳤니? 안 훔쳤니? 잠깐만. 야, 훔치지 마! 훔치지 마! 야, 가만, 가만히 움직이지 마! 어, 훔친 사람, 훔친 사람 있는지 봐봐. 훔친 사람 있는지 봐봐. 아, 잠깐만. 조심해야죠. 야, 조심해야지. 어, 이 나쁜 놈들. 어, 어, 나쁜 놈들이 사람을 죽이고 갔어요. 어, 고객님들이, 고객님들이 다치셨어. 어, 지금 바쁘다. 지금 바빠. 지금 알바가 좀 필요한데? 알바가 필요할 때야. 알바를 사야겠어. 알바 업그레이드 이제 살 수 있는 것 같던데. 자, 완드도 놓고. 어, 그렇죠. 완드 놓고. 완드도 좀 누가 사가고 계신가? 완드, 어, 어. 자, 포션들, 포션들. 포션들은 백십에 떠리에, 백이십에 떠리에. 아, 포션 왜 이렇게 많이 잡아먹어? 이거 쓸데없이. 아, 무슨 저항 포션보다 마나 포션이 더 커. 어. 아, 누가 또 이렇게 비싼, <laughs> 비싼 이거를 또 여기다 떠세웠어? 아, 좀 이거 좀 저지 어지럽히지 좀 마세요. 진짜. 아, 못 살겠네. 마나 포션 많이 놓고요. 입고 시켜서 마나 potion, healing potion. 누가 지금 쌤 쳐가는 사람이 있는지 잘 봐야 돼, 중간중간에. 그치? 아, 이거 어지럽혀 놓은 것 때문에 환장하겠네, 지금. 이 사람 살아, 살려가지고 내 알바로 쓰고 싶다. 이제 바빠졌네, 진짜. 자, 다 백육십에 떠리. 자, 백육십에 다 떠리. 완드가 생각보다 안 팔려서 미치겠어, 지금. 아, 완드가 왜 이렇게 생각보다 안 팔리는 거지? 왜 완드를 쓰는 사람이 없는 거지? 어, 저기 물, 물약 보세요. 물약 끌어오른다.
아, 이 사람 살아, 살아, 살아 일어나는 줄 알았네. 지금 다들 사고 계신 건가요? 채워, 채워. 아, 이거, 이거 백육십 아니지. 갑옷도 많이 팔린 것 같은데 지금 천육백 원은 지금 다시 모였어요. 아, 나 이거 너무 힘들어. 아, 알바가 필요해. 알바가 필요해. 아니, 혼자서 어떻게 이런 일들을 다 감당하라는 거야. 장사가 장난이 아니고 도둑까지 잡아야 되니까 더 힘들어요.
Maybe I shouldn't have done that.
이거 도둑 없는 거겠지? 됐어. 아, 다 털었다. 어, 돈 들어옵니다. 아, 뭔가 누가 훔쳐간 것 같은데. 뭔가 모자른데 가격이. 이게 내가 원래 벌어야 될 돈보다 좀 적은 것 같은데. 지금 아직 다 안 팔려서 그런가요?
You seem like a good person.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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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훔치지 마. 훔치지 말라고. 훔치지 말라고! 도둑놈아! 야, 진짜 이 도둑놈아! 죽어! 아, 어, 쓰레기통 뒤져. 쓰레기통에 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힘들다. 이래서 장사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Maybe I shouldn't have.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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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장갑을, 방패를 왜 훔쳐? 방패를 훔친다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칼 좀 내놔. 아니, 얘 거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 고객님, 고객님 잘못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고객님. 아, 아, 이럴 수가.
Oh, well.
어, 마법봉 사가셨다. 어, 칠 번 손님 마법봉 사가십니다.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역시 거부. 마법봉 사가십니다. 어, 그. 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 비싼 거 사가시죠? 네. 오늘 물건 좋습니다. 아이고, 네. 아, 참나. 아, 환장하겠네. 내가 거지도 아니고 지금. 어? 내가 거지도 아니고 지금 내가 저런 거 팔면 살아야 돼? 아. 이십삼 번 손님! 십 원짜리 물약 사가십니다! 십 원짜리 물약 사가시는 이십삼 번 손님 나가십니다. 동네 사람들! 십 원짜리 <laughs> 물약 사가시는 이십삼 번 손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좋아. 아, 고객님, 역시 고객님을 사랑하는. 네, 십 원짜리 포션 사가시는 이십오 번 손님 고맙습니다. 역시 공짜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대머리로 나가시는 우리 십 원짜리 좋아하시는 이십오 번 손님도 감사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 마법봉 아주 멋있습니다. 마에스트로 같으시네. 어, 자, 이거 좀 치워놓자. 아이고, 이거 좀 치워놓자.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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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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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집 밖에 거 좀 치워놔야지. 뭔가 돈이 좀 덜 들어온 것 같은데 누가 훔쳐갔나? 어, 이거 세 개가 한꺼번에 청소된다.
좋아요. 자, 누가 훔쳐가는 사람이 있는지 보고. 아, 누가 이렇게 사람 많이 죽였어? 네. 아, 아, 됐다. 이제 좀 깨끗해졌네. 자, 매 눈으로 딱 지켜보고 있다가, 자, 우측 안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고요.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아, 좋아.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고, 지금 오더를 좀 내려야 되는데, 아, 지금 구 포인트밖에, 이거 좀 빨리 포인트 좀 올릴 수 있는 방법 없나? 좀 뭐 쉬운 것 좀 없어? 이거 오십 포인트, 오십 포인트, 이십 포인트짜리. 아, 이거, 이거 해야지. 아, 물약 열 개씩 팔면은, 아, 물약 열, 열 개씩 팔면은 저게 있다. 어, 이걸 팔자. 이걸 합시다. 아홉 개랑, 네, 이제 포인트, 포인트가 있네요.
You're the best.
그렇지. 물약 열 개 팔면은 들어오는 거. 그렇지. 이십 포인트가 들어오거든요. 아, 그래. 이렇게 포인트를 모아야 돼. 어, 칼 산 건데 되는 내가 착각해서 죽였죠. 미안합니다. 어, 마법사 물품들이, 아, 여기 있구나. 싹 팔린 줄 알았네. 자, 이거만 싹 팔아도 지금 벌써 돈 엄청 들어올 거예요. 이제 물약을 먼저, 그래, 이 점수가 포인트가 낮은 것부터, 낮은 퀘스트부터 빨리빨리 털어내야 돼. 오케이, 뭔가 들어왔고요. 자, 물약 진열. 아이고, 이거 너무 비싸. 강매할까 그냥? 가, 나가서? 백십에 그냥 딱 떨이쳐. 사람들 돌아간다. 됐나? 이 정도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오늘 끝이죠? 오늘, 오늘 장사 끝났어요. 돌아갑시다. 아, 빨리 가서 내 돈을 보면서 힐링하고 싶구나. 아, 어. 수리할게요. 어, 뭐야? 뭐지? 어, 뭐야? 아, 뭐야? <laughs> 나는 이거 여기까지는 준비가 덜 됐구만. 어? 유체이탈 됐어. 유체이탈 됐죠? 소름. 자, 어디 보자. 여기다가 하나 더 놔줘야지. 더 놔주고요. 그리고 테이블도 좀 더 놔줄까? 테이블도 좀 더 놔줄까요? 테이블을 이쯤에다가 이렇게 놔주고. 이 테이블은 별로 안 좋긴 한데, 이 테이블은 좀 별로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아름다움을 위해서 좀 놔주고요. 카운터 하나 더 놔줬으면 좋겠어요. 카운터. 카운터를 좀 멋지게 놨으면 좋겠는데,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놓을까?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놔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갑옷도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갑옷, 갑옷이랑 이게 저기도 되거든요. 바지. 이 금고는 아직 못하고요. 카펫도 아직 못하고요. 무기 거는 거. 무기 거는 걸 내가 안 샀구나. 아, 내가 무기걸이를 안 샀네. 무기걸이를. 무기걸이를 여기다가 two-handed sword 나중에 여기다 걸 수 있거든요. 자, 됐어. 이 정도. 로봇은 또 스킬 찍어야 돼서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오늘 장사 시작해도 되겠구만. 자, 시작합시다. 오늘 장사 시작하는 도중에 이제 물건들 좀, 좀 들여올까요? 물건들, 칼도 좀 들여오고, 칼 세 자루랑 그 다음에 아, 마법사 장갑. 오늘은 마법사 장갑으로 뭔가를 좀 해보자. 완드. 완드. 아이고, 넘어갔어 이거. 칼 좀 빼. 됐어. 오더. 자, 돈이 별로 없구나 내가 지금. 여기 좀 빨리 치워야지 이거. 동네 사람들 볼까 두렵네. 아휴. 저 수리도 좀 해요. 아, 네, 수리도 할게요. 수리도 좀 하고. 네, 동네 사람들 볼까 두렵네 이거. 시체가 이게 계속 남아있어가지고. 아, 시체가 썩질 않아 이거. 어? 아, 시체가 썩질 않아. 이미 소문 딱 싹 퍼졌어요. 아, 여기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그만큼 아직 에스엔에스가 발달하지 않은 세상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 소문이 멀리 퍼지지 않았어요. 수리. 오, 이거 다 깨질 뻔했네. 와, 이 비싼 카운터가 깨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카운터가 이게 많이 금방 깨지는구나. 좋아요. 어, 이것도 깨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다시 살 뻔했잖아.
자, 어디 한번 이걸로 한번. 그렇죠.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이건 백칠십 퍼센트 받아야지. 이 정도는 받아줘야 돼. 아, 백육십오 퍼센트. 이 정도는 받아줘야 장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칼, 그 다음에 장갑, 마법사 장갑, 마법사 장갑, 마법사 장갑, 마법사 장갑, 그 다음에 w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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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d. 어, 뭔가 wand가 하나의 거대한 당구, 당구 큐대 같아. 됐고, 백육십. 어, 됐다. 아, 이게 다 팔리면 나 본전 뽑을 수 있으려나? 지금 원래 한 이천 원 있던 거에서 지금 다 썼는데 이걸 너무 많이 산 거 같아. 이 진열대 같은 거를. 내가, 아, 내가 진열대 이게, 이게 비싸거든요. 이 카운터가. 카운터가 비싸기 때문에. 자, 어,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아유, 좋은 하루 되세요. 진짜 멋있네요. 등껍질 갖고. 야, 닌자 거북이 같아서 되게 멋있죠. 저거 사면. 방패 쩔어. 전사들 말고 좀 약간, 아, 이 동네는 이게 뭐 무식한 전사들밖에 없네. 그 똑똑한 법사님들 좀 들어오십시오. 새로 아이템이 출시됐습니다. 법사 장갑과 법사 완드를 저희가 입고하였으니, 아, 유식하고 지적인 법사님들 많이 많이 들어와서 사용해 주십시오. 그 뭘 무식한 놈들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이거 맨날 칼이랑 이거만 팔고, 이걸 좀 사가줘야 되는데 이게 우리 메인 아이템이 지금 바뀌었는데 지금 법사템으로. 자, 지금 포션도 좀 사가셔야 되는데 포션을 안 사가시네. 좋아, 다 사가십니다. 아, 그렇지, 좋아요. 아, 야, 아, 네. 아, 여기 전사템 사가시네. 전사템 좋습니다. 견습 전사템. 쓰레기도 좀 확인하고. 벌써 오백오십 원. 좋아. 이걸로 또 더, 더 뽑아낸다. 오백오십 원으로 오늘은 법사템으로 모두 다 치장하겠어. 방패도 몇 개 좀 쓰고, 그 다음에 법사 장갑, 그냥 장갑, 그냥 구두, 완드 한 개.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 요것도 이거 들어맞아야 되는데 이거 법사들이 안 오면 큰일인걸. 네, 어, 사가신다. 어, 좋았어요. 또 돈 들어왔고요. 완드 사가신다. 와, 완드. 완드 멋있다. 역시 완드 지금 그래도 지금 방금 팔렸어요. 전사장갑이 의외로 인기가 되게 많구나. 갑옷? 오, 갑옷 좋아요. 갑옷도 좀 사갔고요. 이 전사장갑이랑 다 여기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안 오는 건 아닌 것 같고, 문제가 뭐지? 가격이 너무 비싼가? 백육십 퍼센트에 쫙 그냥 백육십 퍼센트에 쫙 깔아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백육십에 다 깔아버려. 그치, 완드도 한 백육십에다가 하나 깔아버려. 됐어. 이러면 사가겠죠. 나 레벨 칠 된 건가 지금? 나 레벨 올랐나요? 아, 포션을 좀 많이 사야 되는데. 포션을 좀 강매하러 다닐까? 아, 진짜 이 자식이 또. 야 임마! 훔치려면 좀 비싼 걸 훔치던지. 아, 자존심 상하게 진짜. 이게 뭐 쓰레기도 아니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아, 지금 누굴 그지로 알고선. 자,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자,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훔치지 마세요. 어, 훔치지 마세요. 네. 그렇죠. 아, 마나 포션 감사합니다. 마나 포션 감사합니다. 뭐야, 한 개 한 개밖에 못 팔랐어? 아, 이거 아무래도 포션은 좀 강매해야겠어요. 이거 포션을 이렇게 팔아서는 안 되겠어. 내가 영업, 영업을 떼어야지. 이거는 이, 이, 여기다 고객님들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영업하자. 도둑이 있는 건 아니겠지. 이런데 거울을 좀 뒀으면 좋았을 텐데. 가자. 가자, 영업하러. 영업하러. 고객님 안녕하세요. 이거 사시죠? 물약 사세요. 자, 고객님 안녕하세요. 물약 사시죠? 아니, 나는 그 마나 물약은 필요 없는데 그냥 가져가세요. 자, 고객님 어서 오세요. 자, 마나 물약 사가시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강매해. 강매. 어, 저 마법사, 어, 마법사 장갑 멋있습니다. 멋있죠? 어, 잠깐만요. 좋아, 강매하는 것도 된다. 강매하는 거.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우, 또 감사합니다. 고객님 가시는 김에 물약 하나 어떻습니까? 아, 물약도 감사해요. 물약도 고맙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체력 물약 가지고 오십시오. 고객님. 아, 오늘 싼 가격에 백십 퍼센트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마진 남지도 않습니다. 마진도 안 남는 아주 그냥 특가 행사 그냥 드립니다. 자, 사장님이 미쳤어요. 지금 십 원짜리 물약을 십일 원에 팔고 있는 지금 아름다운 자선의, 자선경매죠. 자선경매. 자, <laughs> 누님 안녕하세요. 이거 사가십시오, 누님. 자, 형님 안녕하세요. 마나 물약. 자, 누님. 어우, 이 누님이야, 형님이야. 아, 형님이구나. 네, 형님이네요. 물약 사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 웬 쓰레기가 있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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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네. 아유, 시체 보고서 돌아가셨어. 아, 이 시체를 빨리빨리 좀 없애줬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좋습니다. 아이고, 조심조심.
자, 정말 떨어진 거 없나? 떨어진 거 없는 것 같고. 순식간에 천 원 모았어요. 자성강매 아닌가요? 아니, 아닙니다. 자성강매라뇨. 자, 안녕하세요, 누님. 자, 이거 사가세요. 자, 형님, 안녕하세요. 자, 이거 사가십시오. 자, 형님. 자, 물건 사가시나? 아, 물건 또 갑옷 사시는 당신에게 사은품으로 십 원짜리 물약을 십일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갑옷을 사신 당신 물약도 필요하시겠죠? 우리 이제, 아, 아유, 모르고, 아, 장갑을 팔았네. 아, 젠장할. 아, 장갑을 너무 싸게 팔았어. 자, 장갑을 사신 당신 물약을 좀 사가시죠. 자, 당신 물약을 좀 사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원 플러스 원입니다. 하나 사시면 하나 더 사셔야 돼요. 어, 원 플러스 원이 원래 그런 뜻인가? 네, 원 플러스 원입니다. 세계 최초 원 플러스 원. 하나 사시면 하나 더 사셔야 됩니다. 법이 그래요. 법이 그렇습니다. 자, 조심. 자, 손님 안녕하세요. 자, 이거 물약, 만화 물약 어떠신가요? 네. 자. <laughs> 벗겨지게. 자, 하나, 됐어. 어, 뭐야. 만화 물약이 왜 네 개밖에, 만화 물약을 안 사시나? 어, 만화 물약이 왜 이거밖에 안 샀지? 만화 물약 어떠십니까? 아, 아, 필요 없다는구나. 만화 물약 어떠십니까? 아, 만화 물약이, 아, 만화 물약이 안 팔리네. 만화 물약 어떠신가요? 자, 고객님 만화 물약 어떠십니까? 어, 만화 물약이 안 팔려. 어, 만화 물약이 안 팔리는데요? 이거 싸게 넣자. 우리 손해보고 팔아. 구십에 팔아, 구십. 구십, 구십. 이러면, 이러면 사겠지. 설마 이걸 안 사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건 안 되지. 자, 고맙습니다, 고객님. 자, 돈이 다, 다 들어온 건가? 지금 누가 쌤 치거나 그런 거 없나? 자, 어디 좀 보고요. 자, 어디 보십시다. 어, 갑옷이 벌써 다 팔렸어요. 어, 갑옷이 벌써 다 나갔어. 갑옷이 잘 나가는구나, 오늘은. 오늘은 이제 갑옷의 날인데? 이천 원 넘어갔어. 어, 사, 수리도 한번 할게요. 어, 만화물약 역시! 역시! 구십 퍼센트로 가격을 오히려 다운시켜서 내가 손해보는 거거든요. 십 원에서 사다가 구 원에 팔고 있어요. 지금 손해보니까 확실히 고객님들이 알아주셨어. 나의 이런 따스함을. 고객님들을 위한 이런 자선경매 같은. 아, 나란 남자. 고객밖에 모르는 남자. 아, 사가신다, 사가신다. Good, good. 자, 헐값에 팔고 있습니다. 수리도 좀 하고. 자, 수리 다 했죠?
그러죠? 다 사가네요. 오, 몇 개만 더 팔면 된다. 오, 네 개만 더 팔면 돼. 오, 어, 물약으로 다가가는 저 손길들. 아, 얘 진짜 나 미치겠네 하네요. 야, 훔칠 게 없어서 물약을 훔치냐 진짜. 아, 아, 저분은 사신 거겠지? 저분 사신 건가? 훔친 건 아니겠지? 고객님, 고객님, 아, 고객님, 아, 훔친 거였어. 역시 나 이럴 줄 알았어. 아, 나 이럴, 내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어? 아, 예, 내 이럴 줄 알았어. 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어, 훔친 거구나. 이 사람 아니구나. 아, 이 사람 노홍철 씨가 갑자기 뛰어오시길래. <laughs> 노홍철 씨가 왜 뛰어가시나 했네. 잠깐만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왜 훔쳐요, 저거. 아, 고객님, 맞을래요? 맞을래요, 고객님? 내가 이렇게, 어? 염가에 팔고 있었는데, 아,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어쩔 수가 없었어요. 나도, 나도 속았어. 이제 조금만 더 팔면 되는데. 어, 뭐야? 완성됐나? 어, 됐나 보다. 어디 보자. 스킬. 어, 오십팔 점 모였어. 퀘스트. 마나 물약 팔십 개 파는 거야. 대박. 레더 가죽. Leather glove, leather chest, leather hood. 아, 레더 후드를 어디서 얻냐, 이걸? 레더 숄더. 아, 레더 팬츠. 없는 부분이 있네, 없는 부위가. 제작 스킬을 배우라고요? 아, 진짜 나 미치겠네. 아, 이것 좀 훔치지 좀 마. 이거 제일 가격 책정하기 제일 짜증난단 말이야, 마나 물약. 아, 마나 물약 왜 자꾸 훔치고 난리야. 아, 내가 진짜 이거 손해보고 파는 건데 지금 고객님들이 잘 날 몰라주는 것 같아요. 오해가 너무 있어, 오해가. 아, 내가 무조건 비싸게만 파는 줄 아는 거죠. 그 치워, 이거. 부정타니까. 생계형 범죄가 많네요. 아니, 아닙니다. 이게 더 악랄한 놈들이에요, 이게. 더 악랄한 거야. 조금이라도 더 싸게 가져가서 비싸게 팔아먹으려고.
Mm, quite nice.
자, 이천 원 다 되는데? 아, 뭔가 이게 좀 없나? 음, 뭐지? 어, 뭐지? 저 손님? 들어오실 때 굉장히 불안했어. 저 손님 뭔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내 가게에 들어온 것 같아. 그가 가져갈 것은?
You're the best.
그렇지. 어, 마나 물약 한 개. 그리고 또, 어, 마나 물약이 오늘 잘 팔리네. 자,
You seem like a good person.
그렇지. 아우, 다, 다 팔렸는데 이제 퀘스트 해결된 건가? 내가 이십 점 받은 거 맞을까요?
뭐가 해결된 게 어땠는지 좀 모르겠, 안 써져 있어서. 받았어요? 아. 뛰면 죽는 가게네요. 아, 뛰면 죽는 가게래. <laughs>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저녁이라서, 아, 이게 마법사께 좀 잘 안 팔린다, 이게. 아, 이걸 좀 특가로 처분해야겠어, 빨리. 떠리로. 떠리로. 됐다. 일단 마나 물약 있는 거 다 팔렸고, 백육십에 넘겨, 그냥 백육십에. 좋았어. 백육십에 쫙 넘기고. 너희들도 일로와. 자, 이게 완드가 잘 안 팔리네. 아, 됐다. 아, 이 물약들은 도대체 이거 뭐 파 살긴 사는 거예요, 이거? 아무도 안 사, 이거. 이거 괜히 샀어. 이게 돈이 얼마야, 이게. 아, 삼십팔 원짜리가 지금 몇 개예요. 지금 이백 원은 손해본 것 같아, 지금. 사람 죽인 게 너무 많아서 돈이 안 모이네요. 아, 사람 죽이면 돈이 떨어져요? 진짜? 벌금 내라고요? 아, 강매, 벌금 어디서 내요? 벌금 어디서 내는 거지? 아, 현재 재산에서 오 퍼센트씩 가져간다고요? 진짜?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진짜 잘못 알았네, 내가. 이렇게 해서 어쨌든 오늘 어느 정도 가게를 좀 번창시켜놨네요. 오늘의 큰 수확은 일단 마법사 물품을 일 티어 물품들을 좀 가져올 수 있었다는 거. 어. 아, 진짜네. 아, 오 퍼센트씩 떨어지는구나. 내가 한 번도 못 봤구나. 백 원이 날라가네. 와, 한번 실험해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네, 시험을, 시험을 해봤어요. 시험을. 자, 시험을 해봤어요. 아, 진짜 떨어지나 확인해보려고 그랬지. <laughs> 아, 진짜. 가게 명성. 아, 그래서 사람 너무 많이 죽여서 그렇구나. 아, 사람을 죽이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도망, 훔치는 사람은 어떡합니까? 훔치는 건. 훔치는 건 내비둬야 돼? 도둑은 괜찮나? 제작 스킬을 배우라고요? 제작 스킬이, 제작 스킬이 어느 거지? Planting. 이거는 식물 키우는 것 같은데. 아, 이 솥! 아, 백오십이나 모아야 되네. 가드, 이게 뭐야? 그린더, 이거 그라인더? 아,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거구나. 이거는 뭐야? Cauldron? 믹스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도둑은 오케이. 아, 오케이. 그렇군요. 아, 너무 비싸다. 포인트 모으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말이 안 돼. 초반에 포인트 모으는 게 너무 힘들어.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샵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죠? 이 게임 스팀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 아주 매력적인 게임이에요. 아, 손님 어서 오십시오. 아유, 네 손님. 가시는 김에 하나 더 사가시죠. 이거 뭐 십 원짜리고. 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들. 뭐 어디 뭐 이렇게 많이 오시나? 뭐야, 손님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손님들이 미끼 상품을 물고서 들어오고 있죠. 아, 다, 다 선생님들, 손님들 그거 마시 그거 말고요. 그거 좀 비싼 게 있습니다요. 저희.